삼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수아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져온 이 빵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리로 오려고 길을 떠나던 날 집에서 이 빵을 쌀 때만 하더라도 이 빵은 따뜻하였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지금은 말랐고 곰팡이가 났습니다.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본래는 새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낡아서 찢어졌습니다. 우리의 옷과 신도 먼 길을 오는 동안 이렇게 낡아서 헤어졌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주님께 묻지도 않은 채 그들이 가져온 양식을 넘겨받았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려준다는 조약을 맺고 회중의 지도자들은 그 조약을 지키기로 엄숙히 맹세하였다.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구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 서쪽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중부 지역을 접수하고 이제 십이 장까지 가면서 요단 서쪽 전체를 다 점령하게 됩니다. 음, 우리는 보고 듣고 느끼는 것 등에 의존하여 대부분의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에 의지하여 실수를 저지르게 되죠. 그 이유는 실제란 물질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중부 지역을 접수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제 남부 지역을 공략하기 위해서 길갈에 진을 쳤습니다. 어, 이때 기브온 사람들이 이 사실을 전해 듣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교묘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기브온의 사신들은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꾸미기 위해 낡은 부대와 다 찢어진 포도, 어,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낡은 신발과 옷을 입고 또 다 마르고 곰팡이가 핀 그 빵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우리는 아주 먼 곳에서 왔습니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어 주십시오. 아니, 당신들은 우리 근처에 사는 듯한데 어떻게 우리가 당신들과 조약을 맺을 수 있겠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소? 이렇게 묻자 기브온 사신들이 다시 이렇게 대답을 하죠. 네, 저희들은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명성과 또 그분이 하신 모든 일들을 소문으로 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당신들에게 주려고 따뜻할 때 이 빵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는 다 말랐고 심지어 곰팡이까지 났지 않습니까? 또 저희들의 이 다 해진 옷과 신발을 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 가나안 사람들과는 언약을 맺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브온의 간교한 속임수에 넘어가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도 않고 화친을 맺는 그런 결정적인 실수를 범하고 맙니다. 우리는 기브온의 이 간교한 속임수가 사탄의 간교한 술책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탄은 지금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감춘 채 우리와 화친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에게 먼저 그 길을 묻는 것입니다. 사울왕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에 죽임을 당하고 왕권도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는 자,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어, 이스라, 이스라엘은 기브온과 이렇게 조약을 맺은 지 사흘이 지나고 나서야 그들이 거짓말한 것을 알게 됩니다. 음, 백성들 사이에서는 원망이 터져나왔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나안 사람들과는 화친을 맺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저들이 속여서 한 화친이니 이것은 무효입니다. 자, 지금이라도 저들을 다 진멸해야 합니다. 그러자 한쪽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그건 안 됩니다. 비록 속임수에 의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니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저들의 목숨을 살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수아는 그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들과 약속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종으로 삼기로 하죠. 그렇게 종이 된 기브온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살면서 종살이를 하게 되는데요. 그 종살이를 하면서 하는 일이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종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종을 히브리어로 에베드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예배자라는 말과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이 기브온 백성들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여서 이스라엘의 종살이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종으로서 또 예배자 역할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기드온 백성, 어, 기브온 백성에게는 노역이 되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을, 성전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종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보호를 받게 되고 또 그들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섬기로, 섬기게 됩니다. 사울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이 기브온 민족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사울왕은 그들을 다 몰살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기브온 민족에게 한이 되었죠. 사울을 이어서 다윗이 왕이 되자 기브온 민족은 그들의 원한을 제발 풀어달라고 그렇게 다윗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무엇을 원하느냐 물어보니까 이 기브온 민족은 사울의 자손 중에서 아들들을 넘겨달라, 남자들을 넘겨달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윗은 그들에게 사울의 자손 남자들을 넘겨주어서 그들의 원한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기브온 민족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잘 섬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망을 하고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칠십 년 동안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칠십 년 만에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귀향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보면 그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도 이 기브온 민족이 동참을 하게 됩니다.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민족을 위해서도 그렇게 함께 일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약속과 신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자신의 감각이나 경험만을 의지하다 실패하는 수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브온 민족들을 판단할 때 겉으로 보이는 것, 그리고 자기 감각과 경험만을 의지했다가 그렇게 속임수에 넘어가게 되었던 거죠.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여쭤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대한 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계획을 세우고 무엇인가 준비해 나가는 것도 우리 자신의 감각이나 경험, 이것들만을 의지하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전설적인 권투 선수인 마이크 타이슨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다 가지고 있다. 나한테 한 방 맞기 전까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모두가 다 계획이, 계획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먼저 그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물론 그러한 실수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기도 하지만 그 전에 먼저 기도로 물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이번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나의 경험과 계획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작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감각을 의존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기에 그 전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의 첫날 월요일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이 한 주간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생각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